안녕하세요. 한자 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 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3월 26일 화요일이에요. 어제 오늘 이렇게 비가 내려서 이제 만물이 막 소생하면서 풀도 쑥쑥 잘 돋아날 테고 꽃들은 종류별로 이제 많이 필 거예요. 그죠? 그럼 이 만물이 소생하는 이 봄날에 자, 저랑 즐겁게 공부를 해요. 제가 첫 번째 준비한 거는 이를 위. 자, 이 이를 위는 이게 들어가는 거 보면 소위 그러면 이른바 이런 얘기고, 가위 그러면 한마디의 말로 뭐 이르자면 뭐 이런 뜻으로 이제 쓰여요. 그러면 이 글자는 뒤에 있는 이거는 밥통위. 자, 뭐 위염, 위암 뭐 이런 얘기할 때 쓰죠. 그럼 밥통이는 사실은 음만 빌려준 이건 형성문자예요. 아주 전형적인 형성문자예요. 그러면 위를 먼저 설명해 드리자면 뭐냐면, 여기 있는 밭자는 우리가 밭 그러면 보통 뭐 콩도 심고 뭐 배추도 심고 무도 심고 상추, 시금치 뭐 여러 개 이게 심잖아요. 그죠? 그런 것처럼 이거는 이 위, 내 몸속에 위에 음식물이 들어있는 모양이다. 그래요. 우리가 한 가지만 먹지는 않잖아요. 뭐 빵도 먹고 이거 뭐 이것저것 막 많이 먹잖아요. 그죠? 다양한 종류가 지금 내 뱃속에 위에 이제 담겨져 있는 건데 위에 모양을 이제 말한다. 이렇게 나오면서 밑에 있는 건 육달월이잖아요. 하늘에 떠있는 달이 아니라 내 신체. 그러니까 내 신체 중에서 음식물이 담아있는 이거 위, 이 위, 이 그 위가 내 몸속에 있다, 이제 이런 얘기죠. 그래서 이 위를 뜻하는 건데, 이런 이 말씀원이랑 같이 결합해서 이제 설명해 드리자면, 그러니까 위가 음식물을 이렇게 삭이듯이, 그러니까 위가 막 운동하면서 우리가 밥을 대충 씹어 넘겨도 이 위 속에서는 이게 운동을 하면서 이게 거의 이게 으깨진 것처럼 다 이게 조각, 이게 부서진다는 표현은 뭐라고, 이게 뭉개지다시피 하잖아요. 그죠? 그런 것처럼, 그러니까 위가 음식물을 삭이듯이 어떤 생각한 바를 내가 새겨서 말을 한다 라는 뜻인데, 나중엔 이른바 이런 뜻으로 이제 그 이르다 뭐 이런 뜻으로, 이르다라는 거는 곧 말하자면 뭐 이런 건데 이렇게 뜻이 더 확대됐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를 위 그러면은 이를 그러면 우리가 왜 이를 지 그러면 이것도 이르다예요. 그죠? 이거는 이를 지 할 때 요거는 이르다. 어디 어디 도착하는 걸 말한다면 이거는 말을 하자면 이런 뜻이라는 거. 한글로는 똑같아도 뜻은 엄연히 달라요. 그죠? 자, 이 글자 구별하면은 이 구별만 해도 이거는 이제 이해가 됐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로 이거는 누를 압. 자, 이 누를 압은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 압인. 이게 도장을 꽝 찍을 때 인주 모양이 나오는 거 붉은색이 아니라 글씨는 이렇게 빨갛게 안 나오는데 이게 만져보면은 오톨도톨 요철처럼 글씨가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걸 압인 이렇게 얘기하고 또 압송, 뭐 저 죄인을 압송하라 뭐 이런 얘기할 때 압류를 당했다. 또 뭐 아니면 뭐 차압했다, 압수당했다 뭐 이런 얘기할 때 쓰는데 또 압운이라고 해서 보통 보면 이제 뭐 오원시다 그러면 다섯 자로 돼 있고 네 줄로 돼 있으면은 제일 끝에 둘째 구에 제일 끝에 있는 거, 넷째 맨 마지막 기승전결 가장 나중에 그 끝에 있는 그 둘째 줄과 넷째 줄에 있는 거를 운을 맞춰줘야 돼요. 그죠? 그런 걸 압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종성이 맞든 중성이 맞든 초성이 맞든 간에 대개는 종성을 많이 맞춰주는데 그런 거를 압운 이렇게 얘기해요. 그럼 이거는 설명을 하자면 이건 이 글자는 이거는 보통 우리가 갑옷, 갑, 갑옷갑은 이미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. 어떨 때 설명해드렸냐면, 자, 이 갑옷갑하고 펼신, 그 다음에 말미암을유, 그 다음에 밭전, 이거는 다 똑같이 밭전이 부수다 이 설명한 적 있어요. 그러면 갑옷갑은 뭐냐면, 자, 밭전이 부수인데 밭에 제가 만약에 복숭아 씨앗을 심어서 이 복숭아가 나중에 자라서 열매가 맺어지면은 그 열매를 내가 따먹기 위해서 만약에 복숭아를 씨앗을 심었다고 보면은 복숭아 씨를 이 땅 속에다가 이제 심었어요. 흙을 덮었어요, 지금. 그럼 이제 시간이 지나면 여기서 이제 뿌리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면 요 글자 갑옷갑은 지금 아직 이 바깥으로, 땅 바깥으로 아직 나오지 않은 걸 말하는 거예요. 여기에 펼신 같은 경우에는 이 바깥으로 나온 거고, 이건 나중에 열매, 이게 열매가 맺혀 있는 그걸 말하는데, 말미암물류 같은 경우에는 한 나무에서 열매가 열렸다 해도 맛이 다 다르다. 거기엔 까닭, 이유가 있다. 말미암다는 게 까닭, 이유잖아요. 그럼 햇빛을 하루 종일 많이 받은 거는 더 달고 맛있고, 저 뒤편 햇빛 잘 안 받는 북쪽 방향이나 아니면 동쪽 방향 이런 데 있는 그 과일은 조금 약간 덜 달고 좀 맛이 다 다르다. 우리 왜 한 배에서 태어나도 아롱이 다롱이다 이렇게 얘기하듯이, 그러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누를 압은 뭐냐면 갑옷갑이 나온 이유는 지금 여기 흙으로 덮여 있는 거예요. 이 씨앗이. 그러면 돋아나는 어떤 싹, 지금 싹이에요. 아직 이 바깥으로 아직 안 나, 뿌리만 내린 건데 흙이 지금 이거 내리 누르듯이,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 이게 흙 속에 있기 때문에 뿌리가 나오려면, 그리고 이 뿌리가 나오면서 잘 자라려면은 이거 흙을 눌러주잖아요. 그죠?
화분에다가 만약에 내가 뭐를 화초를 심는다 하거나 아니면 내가 산에다가 나무를 심는다 하더라도 이 심었을 때 그 뿌리는 데를 잘 다져주잖아요. 이게 나무가 바람에 흔들릴 때 뿌리에 뽑히지 않게 하려고 딱딱 눌러주잖아요. 그런 것처럼 여기에도 손으로 지금 손동작이 나온 건 뭐냐면 손으로 꾹꾹 누르는 걸 말하는 거죠. 이게 눌러야만이 이 씨앗, 지금 뿌리가 막 내려서 바깥으로 나오기 전에 요걸 잘 눌러줘야만이 이제 그 나중에 줄기가 나와도 이게 넘어지지 않으니까. 그래서 손으로 원래는 누르는 거를 말하는 거에 여기에 누를 압자가 이제 그런 건데, 단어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한 단어가 주로 쓰인다라는 걸 이제 기억해 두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미울증. 이 미울증에 들어가는 거 보면은 뭐 증오, 뭐 증오심, 저런 가증스러운 뭐 이런 거라든지 애증, 서로 반대는 이거랑 반대가 되는 거는 뭐 사랑의 자, 애증 관계다 뭐 이런 표현도 많이 하죠. 그러면은 이 글자는 이제 증오심 뭐 이럴 때도 쓰는데, 이 뒤에 일찍증자, 우리가 보통 일찍증 그래요. 일찍증은 제가 이거 또 다른 글자랑 뭐 더할증이라든지 많이 설명했어요. 이거는 이제 김이 오르는 모습이고, 이거는 시루의 구멍이고, 그러면 이거는 해일이 아니라 말할 왈이라 그랬어요. 그러니까 시루에다 뭘 떡을 하게 되면 시루본이라 해서 김이 바깥으로 새지 않게 반죽을 해서 이렇게 테두리를 딱 둘러놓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우리 지금의 말하면 압력솥처럼 이 열이 가해지면은 바깥으로 김이 새는 게 아니라 그 열이 위에 탁 치고 올라가면서 다시 밑으로 이게 내려오니까 이게 쌀가루를 갖다가 두텁게 해놔도 밑에서도 잘 익고 위에서도 열이 이 압력에 의해서 내려오니까 이제 떡이 설지 않고 잘 되듯이, 그럼 생각보다 우리가 일반 밥솥에다 하는 것보다 압력솥이 훨씬 시간이 짧잖아요. 그럼 생각보다 일찍 시루떡이 일찍 됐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러면 이게 일찍증이라는 말 뜻 말고 또 뭐가 있냐면 거듭증이라는 뜻이 있어요. 이 자체가 이거는 일찍증도 있고 거듭증. 그 한자가 음과 뜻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거듭. 그럼 이게 설명을 해드리면 뭐냐면 이 마음심은 자기 감정과 관련되는 게 많이 나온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 어떤 화난, 성난 게 이게 마음이 쌓이고 또 쌓여요. 거듭. 또 화가 나고 또 화가 나고 기분 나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쌓이다 보니까 이제 미워한다 이제 라는 뜻으로 이제 뜻이 이제 이 한자의 미울증의 뜻이 이제 그렇다 이런 얘기예요. 내 감정이 좋지 않은 감정이 막 쌓여. 저 상대방에 대해서 내가 좋지 않은 감정이 한 번으로 끝나면은 그래 내가 이해하고 그러고 말지 뭐 내가 뭐 참아야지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데 그게 계속 반복이 되고 쌓이고 쌓이면은 그 상대방을 미워하는 마음이 이제 생긴다 이런 얘기죠. 그래서 여기서는 미워할 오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리가 악하락도 되지만 이거는 미워할 오, 미워할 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뜻이 같은 거죠. 증오 할 때. 그래서 여기선 뜻이 같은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증은 음을 빌려준 역할도 한 거고, 근데 이래서는 거듭증으로 해석해서 회의 문자로 제가 해석한 거예요. 자, 오늘 화요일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 수요일 날 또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